할렐루야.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주일입니다. 오늘부터 느헤미야 말씀이 시작됩니다. 느헤미야서는 시대와 사건적으로 볼 때 에스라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두 사람은 동시대 사람으로 에스라가 종교 지도자라면 느헤미야는 평신도 지도자였습니다. 이 둘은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공동체의 개혁을 실행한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이 년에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보수를 위해 예루살렘 총독으로 지원합니다. 당시 왕의 술관원이라는 고위직을 마다하고 고국의 어려움을 돕기 위해 한직을 자원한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이름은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는 성벽을 보수함으로써 이름의 의미대로 유다 백성들에게 큰 위로를 주는 인물이 됩니다. 이러한 느헤미야서는 성벽 재건을 다루는 일 장에서 칠 장과 영적 개혁을 다루는 팔 장에서 십삼 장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성벽 재건의 내용을 다루는 일 장에서 칠 장의 내용을 보면 오십이 일이라는 기간 동안 외적, 내적 방해 요소와 박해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그 모든 것을 돌파해 나간 느헤미야의 리더십이 돋보입니다. 또한 팔 장에서 십삼 장은 제사장 에스라와 함께 느헤미야의 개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느헤미야는 언약갱신의 중요성, 말씀의 중요성, 기도의 중요성, 리더십의 중요성과 예배 회복의 중요성 등 수많은 영적인 원리를 가르쳐 줍니다. 그런데 이러한 많은 가르침이 있었음에도 안타깝게 느헤미야의 마지막 장은 귀환한 이스라엘 공동체의 초라한 모습과 그들의 거듭되는 영적인 실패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인간의 연약함과 계속된 실패를 통하여 율법의 모든 요구를 완성하실 메시아를 고대하게 하는 책이 바로 느헤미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 말씀을 통하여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 더욱 커질 뿐만 아니라 느헤미야의 모습을 묵상하며 각자의 삶에 적용할 점들을 찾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에서 삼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의 삼 차 포로귀환에 대한 배경이 되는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느헤미야는 고국 예루살렘의 비참한 상황을 전해 듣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으로 느헤미야는 고국에 돌아와 백성들에게 성벽 재건 작업에 동참할 것을 호소하고 마침내 성벽 재건 공사가 시작됩니다. 이때 느헤미야의 탁월한 지도력이 빛을 발함으로 지역의 유지들과 백성들의 자발적인 협조와 희생적인 봉사로 일이 신속하게 진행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느헤미야 이 장 십팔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가끔 인터넷이나 유튜브, 에스엔에스를 보다 보면 동기부여에 관한 영상이나 글들이 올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동기부여란 어떠한 목적이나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향하도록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동기부여가 잘 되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생겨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느헤미야는 바로 그러한 동기부여의 달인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의 무너진 성벽 재건을 위하여 백성들로 하여금 동기부여를 하게 됩니다. 그는 이 동기부여를 위하여 철저하게 준비를 하죠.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그는 아무도 모르게 무너진 성벽을 찾아가 직접 상황을 파악합니다. 그렇게 직접 모든 상황을 파악한 그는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선포를 하는데 느헤미야의 선포는 핑크빛 선포가 아니었습니다. 현실을 정확하게 가르쳐주고 인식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내지 않죠. 느헤미야는 문제를 지적하지만 그 문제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도전하게 합니다. 어찌 보면 패배감에 빠져 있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긍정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자신이 이 자리까지 어떻게 오게 되었는지를 간증함으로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할 수 있다는 강력한 동기부여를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느헤미야와 같이 현실을 정확하게 파악하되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문제와 어려움 앞에 좌절하여 쓰러져 있는 자들을 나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동기부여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하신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어진 환경과 상황 속에서 현실을 직시하되 무엇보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이루실 일들을 기대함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먼저는 내가 그 믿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되 이제는 그 믿음을 함께 나누어 많은 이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 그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귀한 동기부여의 사람, 느헤미야와 같이 쓰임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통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며 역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